스마트 공장 자동화 시대, 보다 경쟁력 높은 생산 환경을 위한 선택. 최적의 자동화 검사 라인과 비전 자동검사 시스템을 위한 최상의 무인 자동검사 솔루션. 무인 자동검사를 선도하는 기업 지비하이텍. 선진국에 의존하고 있는 머신비전 제품들. 이러한 머신비전의 국산화를 위해 끊임없는 연구와 개발을 하여온 지비하이텍. 지비하이텍은 전용 공작기계 라인 설계 기술을 기반으로 이천십삼 년 사월 지비텍이라는 이름으로 창업한 이래 자동화 검사 라인 및 비전 자동검사 장비 등을 제작 판매하여 왔습니다. 현재는 각종 소형 부품류의 비전 검사 장비와 비접촉식 검사 장비를 제작 및 판매하고 있으며, 제중 한국측정기연합회 회원사로 등록하여 각종 측정기 제작업체와 연합하여 보다 많은 아이템과 측정검사 솔루션을 확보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오월 주식회사 지비하이텍으로 거듭남과 함께 사업장과 범위를 확장하게 되었으며, 고객과 기술 중심의 차세대 검사장비 제작에 매진하고 있습니다. 지비하이텍의 기술력! 창의적인 솔루션으로 보다 신속하고 정확한 자동화 검사 장비를 지속적으로 공급하고 있는 지비하이텍은 최적의 영상을 통해 다양한 작은 부품의 미세한 불량을 오차 없이 파악하는 비전 부품 검사기와 이를 토대로 검사 항목 및 생산 방법에 따른 주문 제작형 비전 검사 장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또한 와전류 탐상법을 활용, 비전과 접목하여 검사기를 만들 수 있는 기술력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음향 공진, 마그네틱 등을 활용한 소재 검사 시스템은 물론 기존 출시된 수동형 또는 반자동 정밀 측정 장비들과 연계하여 고객 요구에 따른 전용 검사 시스템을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비하이텍의 표준 비전 검사기, 초정밀 샤프트 검사기, 치수 정밀도 이 점 사 마이크론, 반복 정밀도 영 점 삼 마이크론까지 측정할 수 있는 초정밀 검사기입니다. 인덱스 디스크형 비전 검사 장비. 인덱스 디스크형은 길이가 길고 목이 있는 제품에 용이한 검사 장비로서 볼트류, 리벳, 스크류 및 못 등의 제품의 치수, 형상, 조립 유무, 탭, 도금과 나사부의 유무와 빗나사와 평행나사 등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글라스 디스크형 비전 검사 장비. 글라스 디스크형은 바닥이 넓고 세우기 편한 제품에 용이하여 길이가 비교적 짧은 볼트류와 너트, 프레스물, 링과 와셔 등의 치수, 형상, 조립 유무, 탭, 도금과 나사부의 유무와 빗나사와 평행나사 등을 검사할 수 있습니다. 컨베이어형 비전 검사 장비. 컨베이어형은 세우기가 어렵고 목이 없는 제품에 용이한 검사 장비로서 형상이 일정하고 대칭인 제품의 길이와 형상 검사 전용으로 사용됩니다. 마스크 비전 검사 장비. 마스크 형상, 호심, 귀끈, 인장력 등을 확인하는 비전 검사 장비입니다. 주문 제작형 비전 검사 장비. Roll-to-roll 비전 검사기 및 반도체 소재 비전 검사기 등 검사 항목 및 생산 방법에 따른 주문 제작형 비전 검사 장비를 제작하고 있습니다. 지비하이텍은 창의적인 사고와 멈추지 않는 노력으로 앞으로 국내를 넘어 세계에서 인정받는 차세대 자동화 검사 시스템의 명문 브랜드가 될 것입니다. 제품 공급에서 포장까지 무인 자동검사 시스템의 새로운 패러다임, 무인 자동검사를 선도하는 기업 지비하이텍.